柳州应该非常
왔어. 스테이크 왔어.
巴西的哦，好啊，这边请。One seller, you can take a video. Careful the step. Careful the step.
오.
Have a round table here. This is sofa.
와.
They have a lot of meat here. Just a corner. They have a stew. Have a lot inside. You from Korea?
Korea and Japan.
Japan. Oh, okay.
Is this for us?
Yeah.
Oh, yeah. <laughs>
Yeah. Well, the
야,
橄榄油炒，好啊，然后小油。
웃긴다.
인연이네.
그니까.
어? 친구가 이거 한 잔씩 주고 가셨어. 얼굴이 빨개졌어요.
취했어.
자, 이 그 버스입니다. 2층 버스. 자,
오, 여기 주방이다, 자기야.
와.
小心脚下。
你好。
你好。
你好. 커피 기계 있고. 와, 이쁘다.
야, 에리카.
우리 자리야?
응, 우리 자리. 지정사인가 봐.
这边，好嘞。这边是车头的方向。
可以让他搬到他坐，因为你一定要可以让他坐你那，他可以看上。
오빠 자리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일로 올래?
자, 오빠랑 자리를 바꿨고요. 아, 또 이러니까 또 이쪽도 잘
그러면은 그러니까 모델 문제 아닐까 그러면?
이쁘게 나와. <laughs>
在那个西大望路，途经那个国贸桥，然后亮马桥，然后咱们到那个鸟巢跟水立方，我们有一个10分钟到15分钟。
출발.
와서.
车辆转弯，大家扶好啊。
오빠 서초. 오빠 서초.
오빠 속초.
오빠 속초.
코어에 힘이 없으면 못하는
你还吃饺子吗？
코어에.
단련을 해야 돼.
맞아, 맞아.
여기서 서빙하려면.
응.
沙拉跟厚切雷哥。
柳州你应该非常
스테이크도 먹고.
谢谢.
아이고, 이게 진짜 너무 맛있다.
그래, mashed potato.
您跟我讲。
不用
那这个要收掉吗？好的。嗯，好的，稍等。
下一个汉堡。先穿好衣服啊。
对，然后您的包包都可以放在车上，穿好外套就行。
오!
先穿好衣服啊。
아이고, 아이고. 오.
요초가 있대.
아, 저 인덕션 있네.
아. 나 여기 처음 와봐.
야. 북경 산지 10년 넘었는데 처음으로.
20년, 20년이지?
그러니까 20년 됐는데.
<laughs> 진짜. 이걸 찍었어야 됐는데.
아니, 그니까 아니 아까 저 앞치
내가 방금 어쨌냐면은, 이거를 이 채로 사진을 막 이러고 찍고 있었어.
이러고 다녔는데 저 중국인들이 와가지고 너 지금 앞치마하고 있다고.
냅킨 하고 있다고.
아, 너무 웃긴다.
너무,
아, 창피해.
너무 창피해.
아, 진짜.
이거 봐. 냅킨.
응? 봐봐. 이런지도 모르고. 예, 谢谢谢谢.
여기가 그렇게 비싸대. 진짜. 내가 옛날에 중국 예능 나갔을 때 같이 그 뭐지? MC 했던 그 연예인이 있는데 그 애가 가수였단 말이야. 얘가 여기 살거든. 내가 그때 처음으로 얘네 집으로 갈 때 진짜 깜짝 놀랐잖아. 진짜 이렇게 이쁜 집이 그 북경에 있다고? 와 했던 생각 난다. 여기서 훠궈 먹었는데.
여기는 일단 집을 보러 가는데, 그러니까 뭐지? 집을 보는데 일단 통장을 보여줘야 돼.
음,
통장 안에 얼마 이상 있어야 이 집을 볼 수가 있대.
음,
<laughs> 얼마나 비싸길래, 그지?
음,
그 뭐지? 집 그 파는 사이트 있잖아. 거기에 여기 안 나와.
음, 음.
아무튼 그래.
春节加年假。儿子之后也要来一个。
여기 나무가 잘 자랐다.
谢谢，谢谢。
谢谢谢谢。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감사합니다.
SBC 뭐지?
이거 없어.
<laughs> 내가 만들었어.
CBS, CBS.